Let's go! Go! 옳지! 오!
About pretty much the same price.
트럭 픽업하기 전에 시간이 아이고. 아, 이거 오빠, 이거 tailgate 열면 여러분, 이게 타이밍이 정말 찌깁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트럭을 샀잖아요. 그래서 그 트럭 bed 위에 camper shell을 오늘 맞춤 제작을 하러 가려고 했는데 마일로를 데리고 가야 되거든요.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이라서. 근데 새 차에 마일로를 태우기가 참 눈물이 나는 거예요. 원래 이게 내일 오기로 돼 있었는데 이 seat cover가 온 거예요, 오늘. 이렇게 뒷좌석에 이게 정말 저희 떠나기 한 삼십 분 전에 지금 도착을 한 거예요. 요거를 씌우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후! 와, 오빠 진짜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 그치? 쫑쫑하게. 여기 보면 오빠 이렇게 앵커가 있어.
음. 다 들어가.
이거를 앵커를 여기다 끼고, 어, 오케이. 그러면 이게 막 왔다 갔다 안 하니까 앵커를 여기다 이렇게 끼고, 거기 이제 옆에 지퍼하고, 그러면 이쪽에서만 태우자고, 그치?
음.
얘가 그러면 앞으로도 못 넘어오고, 그쵸? 야, 이거 너무 괜찮다. Let's go! Go! 옳지? 오! 탔어! Good job, 마일로. Yes! 마일로 이제 앞으로 못 넘어오지? 어이? 마일로, 선루프 좋아? <laughs> 와, 오늘 처음 타봅니다. <laughs> 오빠 달려? 아, 근데 차가 높으니까 우주선 탄 것 같아. 와. 마일로 편해 뒤에? 형아 타면 너 좀 줄여서 앉아야 된다.
Okay. What's different between this and this one?
But the but it's just an aero bar, so it's an oval, it's a wider bar.
Mm-hmm.
Um, you're about seven fifty.
음.
But we also think about down the road getting one of those uh, bed wing
Yeah, batwing, the awning.
I like the awnings.
awning.
I got one of those.
Oh.
About pretty much the same price. It's just
Oh, really? Yeah, let's go for one eighty then. That's one eighty, right? The higher one.
Maybe you're right at thirty-five seventy-five.
<laughs>
I said about three to seven weeks. Oh, yeah, see you back for about an hour. All right, cool. Have a good day, guys.
마일로, 창문 좋아? 트럭 픽업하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파이브 가이즈에서 밥을 먹고 갑시다. 마일로 얌전히 잘 있어? 어? 여기서 밖에서 먹고 가자.
헤헤. 오빠, 얘네 땅콩 있지 않아? 땅콩? 됐어? 있어? 보통 카운터 옆에 있는데 됐어? 네, 아이고, 아빠 기다렸어. <laughs> 꼬랑지 살랑살랑. 여긴 fries를 두 개 시키면 너무 많아.
뭐야, 여기는.
어, 갓 먹으니까 맛있다. 그때 왜 팬데믹 때는 우리 초고에서 먹었을 때 진짜 맛없어. 그냥 우스갯소리로 양대 산맥해서 파이브 가이즈냐 인앤아웃이냐 이러잖아. 근데 오빠는 어떤 게 더 맛있어? 근데 이렇게 그냥 딱 보면은 별거 없어 보이는데, 그쵸? 이게 뭐가 소스가 특별해? 근데 오랜만에 햄버거 먹으니까 맛있긴 하다. 아이고. 근데 우리 뒷문이 이렇게 열리는 거지?
음.
이렇게. 마일로 넣어서 닫아버려. <laughs> 그러니까 여기다가 보통 여기서 이렇게 주방을 차리고 여기 뒤에서 차 뒤에서 자더라고. 그러니까 텐트 대신에. 재밌을 것 같죠?
But there's a zipper that you can add different walls all the way around.
Okay.
Yep.
Do you think the wall goes down straight or we can make an angle?
You can do it at an angle too.
Okay.
Pretty big.
이게 있고, 근데 이게, 이게 이건 뭐 오십구 시간짜리 이것도 아니지.
<laughs> 마일로, come. 마일로, come. Yes. Yes. 마일로, 이렇게 우리 batwing awning 있으면 너무 좋겠지? Batwing awning 있으면 너무 좋겠지?
아, 오케이.
Lock and
어, 오케이.
<gasps> 오, wow.
Off. It doesn't have to stay up there.
오케이.
So you can just take them off, throw them back up there whenever you want.
About like
Uh, three to four weeks, just whenever you get time.
Here, give them.
음, 우리 이제 짐 엄청 실을 수 있겠다, 마일로. 이제 여행 맘 놓고 다녀도 된다. 날라갈 일 없으니까, 그치? 마일로, let's go. 옳지, good boy. 와. 아, 이거 오빠, 이거 tailgate 열면 여기서 bed wing 달고 여기서 자도 되겠다. 그치? 근데 확실히 이게 위에 우리 높은 걸 해가지고 좀 편하지, 움직이기가. 그래, 열 수가 있네. 그럼 아니, 우리 여기서 자면 걔들 거기 앞에서 재우고 문 열어놓고 자도 되겠다. 키 작은 사람은 닿지도 못하겠네. 자, 이 아이들을 지금 다 실어야 합니다. 우리 새 텐트도 실어야 되고. 자, 비장한 자세로 실어봅시다. 우리의 topper shell이 생겼습니다. 이제부터는 테트리스예요. 발밑에도 다 넣고. 너무 맛있지? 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